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양생물 키우기를 할 거고요. 대충 플레이 해볼게요.
으아, 나도 누나 서버 들어오고 싶다.
여기 있는데 어 저는 대충
야, 여러분들!
얘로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지호 등장했습니다.
아, 뭐야, 쟨. 뭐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었나?
저 죽었어요.
아, 야, 이리 와, 나랑 맞, 맞짱 붙자.
그건 나입니다. 그건 나입니다.
뭐야, 이 조작이 어려운데?
오. 여러분들, 이지호 등장! 어. 아!
시끄러워요.
비키세요.
뭐야, 저거 피라미들이야?
저는 지렁이라서 땅속에부터 시작합니다.
뭐, 왜 이렇게 많아? 아, 지렁이에요?
네.
어? 한 방인데? 아, 압력! 압력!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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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압력 차! 뭐야, 아까 전에 엄청나게 이상한 갈색깔 떨어졌어.
전 땅속입니다.
어... 어, 우파루파 하고 싶은데?
대왕오징어가 나타났어요.
우파루파. 아!
올라가고 싶어.
아, 똥 먹었어! 갈매기 똥같이 생긴 거. 염분! 헤이, 염분 플리즈. 시야가 작다 보니까. 어. 사다새다!
아, 나 잡혔.
아! 난 죽을 위기입니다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나도 살려주세요. 아, 내 피.
저, 저 죽었어요. 네.
아.
아!
초밥이 나왔어.
누나님! 누나님!
왜요?
그냥요! 그냥이 얼마나 불쌍한데요.
우파루파 너무 힘들었어. 아이,
저리 가세요. 그리고
얘 할래. 아, 투구게. 빨리 빨리. 피라미들! 피라미드 잡아먹을 거야. 아, 아, 내 압력.
캐게. 뭐야, 뭐, 이거, 이거 플랑크톤도 아니고 왜 기류를 헤엄을 못 쳐?
예. 뭐예요?
투구게요! 뭐긴 뭐야.
이상하잖아요.
시끄러워.
레이나.
뭘 레인이야, 누구더러.
레이나.
아, 얼핏 보면 가오리야. 가오리인 줄 알고 골랐는데. 뭐야 저거?
오징어로 해보세요.
오징어 오징어. 이거 뭐야? 아싸.
벌써요?
핵이득.
갈매기로 한번 해보세요. 숨 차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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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 아무것도 못한다고.
오, 여기! 여기 엄청난 것들이 있네요.
시끄러워.
오, 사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휴. 이거 똥 아니었나?
아니에요. 요건, 요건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거예요.
사람들이 뭘 먹는데요?
요거요. 아, 요거, 요거요.
여거가 뭔데? 야자나무 열매야.
여자나무 열매요.
뭐야 저 밑에 저거. 이거 이거 뭐야?
고래예요. 고래예요.
고래가 뭐죠? 네 집 개 이름인가요?
고래요? 아니요. 그거예요. 엄청 크고, 그리고 주인공이가 있고, 개요. 그릉그릉그릉.
뿅. 아, 이거 부스터였어? 몰랐다. 그렇다. 그녀는 몰랐다. 뭐야, 못 날아! 날아!
점프해요.
점프를 오케이. 그거 부스터잖아요. 부스, 아, 밀크니 때문에 똥 안 잤어.
이엽요. 이엽. 지금 위에 있죠? 네, 해야죠.
응, 아니야.
응, 맞아. 아이, 담벼라. 누나가 질 거야.
싸우자. 오, 저거 뭐야?
<laughs>
사우디, 사우디에다가 영어 뒤졌어.
어.
어,
가오리. 가오리로 해.
저리가.
가오리.
뭘 하지?
가오리.
잠깐만요.
가오리.
이, 어, 이거, 이거 밀크님 닮았어. 이거.
가오리.
아, 싫어!
가오리로 하세요!
싫어요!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가오리로 하라고요. 쟤는 가오리입니다.
플러피덕이 뭐지? 야, 머리 박아.
어. 스토리 쓰면.
힘이 푸름하게 여기 약간 있어요. 음, 그러면 또 먹어볼게요. 근데 진짜 플러피덕이 뭐지? 어디서 막 뛰고 있어. 밀크님이 너무 방방 뛰어가지고 저한테 후드려 맞았어요.
이! 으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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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후드려 맞은 건 아니고 혼난 거예요.
방방방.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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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미드라 같이 놀자.
가오리. <laughs> 가오리.
뭐야?
누나, 움직여봐.
싫은데?
왜? 죽어.
너 누구 편이야? 아군이야, 적군이야?
조금.
이리 와. 적군 먼저 처리하자.
야, 감히!
갑자기 아수라장이 됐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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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죽어라.
내 피. 저리 가세요! 아, 하지 말라고, 임마.
아. 응. 누나, 나 그거 볼래.
왜? 뭐?
어제 봤던 거.
피? 피를 보고 싶은 거니?
이렇게 하다가 처음부터 또 하다가 다 이렇게 하는 거.
다 떨어뜨리는 거.
아, 어찌됐든 간에 밀크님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죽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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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쟤는 먹어. 아, 쟤는 먹어. 쟤랑 싸워.
아! 어디서 보고 따위가 감히. 이리 와. 이리 와! 저놈 보고 참교육해야 돼.
그만 공격하지 마세요!
<laughs> 싫어요! 아, 꽃게야, 우리 같이 놀자.
야!
아, 시끄러워.
이, 예,
밀크님 등짝 스매싱 다시 맞고 싶으신 거예요?
예, 예, 예.
맞으려고.
맞으라고 하지 마세요.
저리 가.
아니야.
아싸, 밀크님 덕분에 한 마리 먹었다.
누구?
누나. 에?
떨어뜨려?
안 돼. 이렇게 허무하게 갈 순 없다고. My help me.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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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 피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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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사이코니?
어?
너 사이코니?
사이클론?
사이코냐고.
아니, 난 누나야.
어... 어, 뭐하지? 어... 어...
쓰면 괜찮겠는데.
안 돼.
써봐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너 뭐야?
뱀.
뱀?
몰라, 뱀이래.
너무 안 징그럽네.
뭐야?
응? 왜?
<laughs> 여기 뭐야?
<laughs>
아, 똥 먹었어, 아까.
사람 잡아먹어봐요.
으악.
사람 없어요?
게이야. 에이야.
사람이 없어요?
에이야.
사람이 없냐고요?
어, 갈매기 너. 딱 걸려.
개구리.
프로그다. 프로그, 너 이리 와. 프로그. 프로그.
브러그가 조금 세긴 세. 음...
<laughs> 날아올. 뱀이 왜 날지, 근데? 날뱀인가?
어, 그런 것 같아.
아, 하지마.
날라나오.
염분이 어디서 구할 수 있냐?
염분? 바닷속에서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뱀 포스보 그냥 괜히 골랐나.
어, 맞아. 괜히 골랐어. 이거 쓰면 맛있을 것 같아요.
밀크님 자꾸 쓰레기통, 쓰레기통 뚜껑 저거 머리에다가 씌울래요? 더러운 쓰레기의 맛을 봐라.
아!
뭐야, 쟤는.
레이님, 레이님님,
밀크님 장난 그만하시죠.
레이니님,
나는 새를 먹지. 어, 뭐야.
날뱀이야, 날뱀이야, 날뱀이야. 누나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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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죽어라.
부스터! 부스터! 오예.
아, 레이님님 죽어라.
시끄러운 소리 하고 있어, 이게 진짜. 어떻게 올라가지, 나무에? 날아! 아, 날라고! 나 염분 없으면 안 돼. 어? 진짜 날았다. 아니, 뱀아, 그렇게, 그렇다고 진짜 날면 어떡해.
진짜 나라.
시끄러워. 어, 뭐야.
<laughs> 이제 머리에 누나가.
그럼 여기에서 마칠게요. 안녕.